관상을 보이소. 사주가 별로 안 좋아, 이 사람은. 이 여자 때문에 나중에 재명이도 감옥 가야 되고 그런 사주를 타고난 사람이다, 이 사람이. 나중에 다 박살난다. 이혼도 해야 되고 모든 게 파살이 난단 말이다, 이 사람은. 안녕하십니까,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현 대한민국 영부인인 김혜경 씨 좀 사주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예, 예. 예, 예.
제가 김혜경 여사 사주를 드려볼 테니까 편의상 나오시는 대로 어떤 사람인지, 뭐 운기는 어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김혜경 여사가 1966년생 음력.
예. 이 사람은, 예, 파살이 있어가지고, 무슨 말이지?
네. 네.
지하고 원래 벌써로 헤어져야 된다.
아, 이재명 씨하고.
예, 원래는 무슨 말이지?
네네네.
벌써로 헤어지도 헤어져갖고 속에, 예?
음,
눈구렁이가 들었단 말입니다.
네네네.
눈구렁이. 무슨 말이지?
음,
그릇도 억수로 그릇이 없는 사람이라.
아, 그래요.
예. 나중에는 이 사람은 모든 게 파괴가 되고, 이 사람도 오래 못 산다. 내가 봤을 때는. 무슨 말이지?
음, 네네네.
예.
어, 저 사주가 어떤 사주예요?
별로 안 좋다. 관상을 보이소. 사주가 별로 안 좋아, 이 사람은.
그래요.
예.
성격이나 성향은 좀 어떤 사람?
나중에 다 망친다. 이 여자 때문에 나중에 재명이도 감옥 가야 되고. 무슨 말 아십니까?
음,
영부인을 하지 마이소.
아,
영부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 이 그릇도 안 되는 사람이 무슨 영부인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사람 자체는 어떤 사람이에요? 선생님 보셨을 때 이 사람은?
사람들한테 눈구렁이가 들었다니까요.
음,
무슨 말이지? 아주 못됐다. 착한 사람이 아니다, 이 사람은.
음,
내가 사주 보고 깜짝 놀랐네.
아, 그래요.
예. 그 말로서는 내 좋아하는 척, 착한 척, 그런 사주를 타고난 사람이다, 이 사람이. 저는 내가 봤을 때 그래 보입니다. 예.
음,
뭐 재명이 뭐 와이프라고, 그게 아니고, 무슨 말이지?
네네.
팔자걸도 잡히고 나중에 다 박살난다. 이혼도 해야 되고, 무슨 말이지?
네네네.
모든 게 파살이 난단 말이다, 이 사람은. 파괴살. 그런 팔자를 타고났다.
알겠습니다. 이분의 그럼,
따지고 보면 이 사람도 기생팔자라.
아, 그래요.
예. 많이 배우고 많이 닦아야 될 사주라. 그래서 짬배에 그랬어요. 짬배에 그랬어.
예.
운기는 좀 어때 보여요?
운은 지금 들어가 있네, 그래도. 운은 들어가 있어.
네네네.
무슨 말이지?
이재명 씨하고 이 궁합은 좀 잘 맞는
그냥 막 내가 봤을 때는 막 그 모습만 좋은 것 같아. 겉으로만.
아, 그래요.
저 부인이기 때문에. 뭐 언론에는 그냥 좋아 보인다 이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무슨 말이지?
네네네. 알겠습니다.
궁합도 안 맞고 내가 봤을 때는. 그러십니다. 성격도 완전 남자 스타일이고 여성스러운 게 없다. 무슨 말이지? 매력도 없고 따지고 보면 향기가 나는 꽃이 되는데 향기 없는 꽃이다, 이 사람은.
아, 그래요.
향기가 없다고.
네네네.
많은 들이 별로 신경을 안 쓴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네네네.
예, 운은 들어와 있다 지금. 예.
그래도 앞으로 뭐 내년 뭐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의 운기가 안 좋아지면은 같이 따라서 그러면.
앞으로 이 사람은 3년 있다가 앞으로 3년, 1년, 2년, 3년, 3년 있다가 억수로 안 좋기다.
네. 아, 그래요.
예. 끄지가 되든 무슨 말인지.
아, 운기가 되게 안 좋아 보이네.
안 좋다. 지 팔자 그런데 지 팔자는 뭐 무슨 영부인이고 영부인이 안 돼야 될 팔자인데 이 사람은. 무슨 말이지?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별로 안 좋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더 이제 정말 추락을 하고 안 좋아질 수가 있겠네요.
안 좋다. 그 운은 들어와도 안 좋은 걸 안 좋다 해야지 뭐 좋은 걸 좋다 하고 안 그렇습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팔자도 별로 안 좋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어디 가도 인기는 있네 그래도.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대인관계가 안 된다. 지 하고자 하는 거 다 해야 되고. 무슨 말인지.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김혜경 여사 영부인 관련해서 이야기도 나눠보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그럼 같이.
예. 네. 피디님, 영부인을 하지 말라니까요. 영부인 자체가 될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다, 내가 봤을 때는.
네, 김혜경 씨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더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